자기 일터로 가야 자기 할 일이 보인다. 이사야 43장 19절. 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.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. 정녕히 내가 광야에 길과 사막에 강을 내리니. 일은 자기를 찾아오지 않습니다. 일터로 가야 할 일이 보이므로 항상 일할 자가 일을 찾아가야 합니다. 저마다 자기를 위해서 할 일이 있습니다. 할 일이 많고 많아도 깨닫지 못하면 할 수 없고 할 일이 생각나지 않습니다. 할 일을 하지 않으면 일 자체에 문제가 생기고 손해가 갑니다. 고로 할 일이 생각나도록 기도하기 바랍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육을 가지고 영원한 일을 행하면 육도 영도 형통한다고 말씀하십니다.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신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매일 할 일을 찾아서 행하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.